시래기톡 가와완사성.
네, 시래기톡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들 김영주입니다.
아버지 김병조입니다.
지금까지는 지금 시기에 딱 이 시기에 아주 큰 이슈가 되었던 그런 분들을 소개해드렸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사실 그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거의 우리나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분입니다.
음, 음,
가장 영향력 있는 방송 연예인 십 년 넘게 꾸준히 일 위를 해오고 계시는 유재석 씨의 성씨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음. 그 유재석 씨 얘기 이렇게 하니까 얼마 전에 모시고 싶은 상사,
네. 네, 함께 일하고 싶은 직장 상사.
음, 유형.
네, 일 위가 유재석, 이 위가 윤여정 선생님이었습니다. 음. 네, 윤여정 선생님.
음, 어, 아무튼 우리 후배가 그렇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서 좀 선배 입장에서 흐뭇한데, 그 유재석 씨가 바로 강릉 유씨예요.
음, 음. 음. 네, 강릉유 씨.
강릉 유씨. 근데 이제 나이 든 분들이 이제 이름을 얘기, 통성명을 할 때, 어, 유 누구누구입니다. 그러면은 무슨 유자를 쓰십니까? 버들 유자십니까? 인월도 유십니까? 묘금도 유십니까? 이래.
음.
근데 버들 유자는 그야말로 버들 유자인데, 인월도 유씨라는 건 인, 월, 도.
네네네.
이게 물론 인, 일, 월도예요. 그런데 이제 일자를 빼고 그냥 인월도 유씨 그래.
네네, 그죠. 음. 음.
그러니까 버들 유자 유씨를 석자로 그 인, 일월도인데 유준호 박사, 이제 기계 유씨, 그 유씨는 사람인변에 한일자 밑에 달월 밑에 이제 칼도에서 인월도 유씨, 그리고 묘금도 유씨라.
음.
묘금도 묘 토끼 묘자, 그 다음에 금, 이게 이제 소위 그 유씨야.
유비할 때 유씨요.
그렇지, 유비할 때 유씨.
네. 음.
그러니까 유비의 시조가 누구겠어?
유방이죠, 유방.
유방이지, 유방.
예. 한고조, 유방이죠.
그렇지, 그렇지. 아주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음.
그래서 유씨 시조는 한고조 유방이야.
음.
항우와 유방.
음.
음, 그래서 그 유방이라는 분이 이제 어, 범 모든 유씨들의 이제 시조격이 되는데, 유방의 후손 중 유전이라는 분이 송나라 때 병부상서를 하신 분인데, 송나라 때 병부상서면 지금 이제 국방부 장관인데 하신 분인데, 왕안석의 신법에 반대를 하다가 어, 피해를 입게 돼서 결국 이제 고려로 귀화를 하신 거야.
네네. 네. 네.
고려로. 이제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의 유씨가 자리를 잡게 되는 게, 그래서 시조는 물론 이제 한고조지만 중시조라고 할 수 있는데 유전, 원전전자를 쓰는 유전이라는 분이 바로 중시조가 된다.
음. 음. 음,
이제 고려 때는 이제 유승비라는 분, 이을승자의 그 대비할 비자를 쓰는 유승비라는 분이 이제 문과의 급제가 돼서 이제 고려사에 기록이 되고, 이제 조선조로 내려와서는 강릉유씨를 빛낸 현조, 이제 드러낸 분을 이제 현조라고 하는데, 현조 중에 현조가 바로 유창이라는 분이에요.
네. 네네네.
유창.
음, 네.
예, 호가 서남이고 시호가 문희공이신데, 이 양반 유창이라는 분은 원래 이제 고려 말에, 고려 말에 문과 급제를 한 이성계의 친구셔.
음, 네.
이성계하고 둘도 없는 그런 친구여 가지고 그런 우정으로 조선 개국공신 이 등에 이렇게 오르신 개국공신이시고, 대학자여 가지고 성균관 대사성 뭐 대제학 잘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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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대제학을 역임하신 아주 대학자인데, 이분이 참 훌륭하신 게, 이 양반은 그 문과급제에서부터 그 그야말로 그 높은 직책에까지 올랐음에도 늘 겸손했대. 그 양반은 상대방이 어떤 험담을 해도 얼굴빛을 붉히지 않았대. 그래서 이분의 별호가 동방의 누사덕이라는 별명을 갖고요. 그 당나라 때 누사덕이라고 하는 분이 아주 훌륭한 분이신데, 이 양반이 이제 본인도 훌륭하셔서 이제 동생을 이제 가르치시는 과정에 동생이 이제 대과에 급제하고 높은 벼슬에 나아가게 됐어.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동생에게 작고자 인투지라, 직위가 올라가면 시샘하는 사람이 많으니, 아주 좋은 말이에요.
네네.
작고자 인투지라, 벼슬이 올라가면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많으니 겸손하도록 하게.
음,
만약에 그대에게, 동생에게 어떤 사람이 침을 뱉으면, 얼굴에 침을 뱉으면 어떻게 하겠는가? 이러니까 그 동생도 아주 겸손해. 그 형제들이 공이 아주 부모님이 잘 가르치셔가지고 겸손해서, 아 그러면 어떤 사람이 침을 뱉더라도 나는 침을 닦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누사덕이라고 하는 분이 물론 그것도 좋은 방법인데 마를 때까지 기다리게. 상대방이 얼굴에 침을 뱉거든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게나. 그게 이제 자면타건이라고, 예, 스스로 자자에 얼굴 면자에 침타, 침타액할 때 타자, 그 다음에 건, 침이 마를 때까지 그대로 두어라.
네.
상대가 아무리 험담을 하더라도 참고 견뎌라 하는 그 일화를 남긴 분이 누사덕인데, 바로 이 유창이라는 분이 그런 분이셨다는 거예요. 상대방이 아무리 무례한 일을 해도 얼굴을 붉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쉽지가 않지.
그건 성현의 경지지. 고모부, 사거리 계시는 고모부, 어, 태효삼신이지.
네네네. 네.
그, 그 바로 이 강릉유씨 집안이야. 음.
음,
그리고 이제 전주의 유효자 집안인데 삼 대가 효자예요.
음,
삼 대가. 그 유경달, 유동원, 유병관, 이 할아버지, 아버지, 손주 이 세 분이 삼 대 효자여서 어, 전주 쪽에 가면은 삼 대 유효자 집안으로 아주 이름이 나 있는 집안이 있고, 현대로 와서는 뭐 너는 잘 모를 테니까 유창순 국무총리가 계시고, 또 유태종 박사, 유태종 박사라고 그 요즘에 방송에 나와서 음식에 관한 말씀들을 참 많이 하잖아.
네. 음, 네.
음식에 관한 아주 말을 아주 맛깔스럽게 얘기하는 분이 계셔서 유태종 박사님이라고.
음,
예, 그 양반이 강릉 유씨죠.
음.
음, 음, 유동근.
유동근, 유동근 배우, 유동근 배우 생각하면 저는 사실 사- 사극밖에 <laughs> 생각이 안 나요.
예, 예, 예.
워낙 이게 그, 근엄하고 진중한 이게 예, 느낌이 있어가지고 유동근 배우 그리고 유오성, 네, 유오성, 유오성,
중요하지, 중요하지. 음. 유호성. 유, 유호성 씨도 요즘 영화계에 아주 그냥, 음,
그쵸. 친구 때 워낙에 그 엄청난 카리스마 있었죠.
음.
유오성 씨는.
그러고 보니까 아주 굵직굵직한 배우네.
네, 유지태, 네, 그렇죠.
유동근, 유호성, 유지태. 중요하잖아. 유지,
키도 엄청 크고 등치도 좋고 유민상, 유민상, 네, 유민상.
유, 유민상. 음. 그런 다 중요하네.
음, 음,
그야말로. 어, 그러네. 신기하게.
네, 유민상.
음,
네, 그렇다면 이제 오늘의 오늘의 명심보감을 할 차례입니다. 오늘의 명심보감 강릉유씨 편의 오늘의 명심보감은 어떤 내용인가요?
음. 아까 그 누사덕 선생, 에, 동방의 누사덕이라고 하는 별호를 가진 분이 유창 선생이다. 상대가 어떤 말을 해도 얼굴을 붉히지 않았다. 사실 쉬운 경지는 아닌데, 이제 그와 관련해서 생각이 나는 게 도악자 시오사라는 거예요.
네네, 도학자 시호사.
도악자 시오사. 도는 이제 길도자인데 이때는 말할 도자예요.
네,
도, 나에게 말한다.
음,
악자라는 건 나쁜 사람이란 뜻이 아니라 나쁜 점. 이렇게 나의 단점을 얘기해 주는 사람이 이시, 이 사람이 바로 나의 스승이다. 이게, 어, 사람마다 이제 장단점이 있기 마련인데 이제 상대방의 단점을 보고 우선은 단점을 함부로 얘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지난번에 얘기한 대로 어인지단은 불활직이라.
네네,
상대의 단점을 함부로 얘기해서는 안 된다. 솔직하다, 정직하다, 내가 바른 말을 한다라는 핑계를 대고 너의 단점은 이래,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또 상대가 혹 그렇게 해서 그걸 어기고 단점을 얘기할 때 나를 헐뜯고 비방한다. 어떻게 그러는 너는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아, 나의 단점을 지적해 주니 나의 스승이다.
음,
이런 말을 할 때 행복하다. 나도 이제 살아오면서 많은 어려움도 있었고 또 많은 지적과 질책을 받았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아, 저분이 나의 스승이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내가 행복해.
음.
고맙고 단점을 말하는 사람이 있거든. 그렇게 해서 나의 단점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거든. 그걸 고맙게 생각을 해서 반면교사로 삼아라.
음.
이런 얘기 하고 싶네.
네.
음,
전, 저는 그렇게 못 사는 것 같아요.
<laughs>
쉽지 않지.
네, 저는 그냥 보통 사람이라 남이 욕하면 기분 나쁘고 뭐 그렇다고 남의 험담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누가 이렇게 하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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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쉽게 할 수 없는 행동이죠.
음.
쉽게 할 수 없으니까 좋은 얘기고, 어, 할 수 없으니, 할 수 없으니까 좋은 얘기고 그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좀, 그렇지. 존경받는 거지. 음, 음,
명언이라고 하는 것이 꼭 다 이루어지면 명언이 아닌 것처럼.
음, 오케이.
네, 오늘은 우리 윤우님, 윤우님, 유재석 씨의 강릉 유씨에 대해서 네, 알아봤습니다.
음,
그러면 또 다음 주에는 어떤 성씨에 대해서 더 알아보게 될지 기대하시라!
개봉박두.